장성 음악촌, 어, 움막촌 출신의 농구스타로 가난의 굴레에서 벗어나기 위해 농구를 시작하고 또 최신영과 사랑에 빠지면서 아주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게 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우리 도지한 씨가 펼쳐갈 활약에 많은 네, 어, 도지한 씨가 리드를 해주시는데 오른쪽 기자님께 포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우리 오른쪽 끝에 계신 기자님들께도 멋진 포즈.
아, 네, 안녕하세요. 빠스켓볼에서 강산 역을 맡은 도지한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이 바스켓볼을 하면서 처음 이렇게 전극에 대한 전극이라는 것의 주인공을 맡아봤는데 처음에 굉장히 부담이 많이 됐어요. 또 그럼으로 인해서 처음 이제 대본을 받아봤을 때 굉장히 무겁게 읽혔고 어렵게 읽혔는데 감독님을 점점 만나고 이제 얘기하고 대본에 대해서 분석하다 보면서 어, 오히려 그런 불안함보다는 조금 더 잘 해낼 수 있겠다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일단 그래서 감독님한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또 동건 선배님하고 <laughs> 이렇게 네, 마이웨이에서 뵀었고 아역도 했었는데 참 저한테는 과분한 수식어죠. 네, 과분한 수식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떻게 또 마지막 승부처럼 네, 저도 바스켓볼을 이렇게 같은 소재로 한 드라마를 하게 됐는데 마지막 승부가 한 시대를 풍미했던 드라마인 것처럼 저 개인의 뭐 목적이나 이윤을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다 같이 고생하고 힘들게 작업했던 만큼 되게 뜻있고 하- 또 이렇게 많은 시청자분들한테 기억에 남는 그런 드라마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